원조 투팍의 혀르가즘.
여기 저기 보면 삼천이동 막걸리 골목이라 돼 있는데 여기가 이제 막걸리 이제 골목이야.
네.
막걸리 골목이라고 딱 돼 있다 여기.
어, 있네. 이게 다 그 용진집부터 시작해서 이런 집들이 이제 있는 거지. 오늘 가는 데는 용진집이라는 저 원조집인데 제일 유명한 데가 제일 오래된 데가 용진집이니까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.
음.
한 시간 걸렸어, 한 시간. 기본이 원래 이만 원이었는데 근데 이만 오천 원으로 올랐습니다. 막걸리 한 주전자 시키면 여기 이제 상에 이제 쫙 이렇게 반찬이 나와. 그리고 우리 맑은 막걸리 시켰어. 흰색 부분 없앤 거. 이게 뭐 전라도 쪽에서는 이제 이게 좀 더 머리가 덜 아프다고 해서
몸에
아프리카 티비요?
그만 주세요, 그만. 먹을 데도 없어. 그만.
여기서 이제 막걸리 한 개 더 추가하면 막걸리 한 통이 더 나오고 만 오천 원. 근데 이제 안주가 조금 더 나와. 회도 나오고 세 번째 잔 시킬 때는 게장 비빔밥이 나오고 그런 식으로. 근데 가성비가 그렇게 좋진 않아. 결국엔 나중에 그 이유를 알게 될 거야.
기다려서 먹을 보람이 있는지 팔 뻗어서 짠 한번 해요.
자, 같이.
왜 아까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그랬냐면 통영에 다찌집이 있는데 거기도 똑같은 형식이야.
예. 아,
돈 얼마를 내면 이렇게 한 상이 나오고 반찬이 진짜 세. 여긴 지금 밑반찬만 나왔잖아. 거기는 해산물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는데 아 요리가 나오는구나 싶을 정도로 한 상이 뿌려지게 나오는데
거기는 가격대가 얼마나 돼요?
여기보다 조금 더 비싸, 조금.
시장가 오만 원인가 그러지?
오만 원? 어, 회가 나오고 뭐 버섯 모듬, 그다음에 물회.
두 번째쯤 되니까 이제 요리 비슷한 게 나와. 요리 비슷한 게. 어. 냉동이야, 냉동. 사각사각 하는데 차. 병어는 좀 녹였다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러니까 맛 자체는 좀 평타.
평타보단 약간 밑인 것 같고. 감사합니다.
어, 추가해서 주신 거예요? 원래 있던 거?
서비스.
게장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비빔밥.
회를 거듭할수록 좀 더 좋은 그 음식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음식이 더 좋은 게 나오는데 세 주전자 이상 시키기가 애매한 게 술은 줄어들고 안주가 많아져.
아니, 일로 가져와.
자, 이게 사 차에 나온 게 삼합,
알았어.
삼합, 홍어 삼합, 육회,
육회, 그 다음 계란찜, 그 다음에 낙지,
낙지.
아, 이렇게 세트 메뉴 오 차.
어, 어, 수연아 사랑해.
세상 사는 거 없잖아요.
네.
좋은 거, 좋은 거, 같이 먹으면 더 좋은 거고.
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희 영상이 재밌었다면 잊지 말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